비트코인 가격이 불과 한 달여 만에 정점 대비 35% 가까이 급락하며 전 세계 투자 심리가 급속도로 얼어붙고 있습니다. 최고가였던 12만 6천 달러에서 최근 8만 달러 초반까지 떨어지며 시가총액이 큰 폭으로 증발했고, 비트코인 창시자로 알려진 사토시 나카모토가 보유한 것으로 추정되는 초기 지갑의 평가액 역시 60조 원 이상 사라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번 급락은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에 다시 한번 급냉 효과를 가져온 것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최근 미국의 금리인하 기대가 약해지면서 위험자산 전반에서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고, 비트코인 현물ETF 역시 최근 약 일주일 이상 거의 매일 순유출을 기록하며 유동성이 빠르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올해 내내 시장을 지탱해온 기관 자금이 후퇴하면서 하방 압력이 더욱 강해졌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비트코인의 수요 감소도 눈에 띕니다. 일본의 대표 비트코인 treasury 기업은 지난 9월 이후 추가 매수를 중단했고, 글로벌 거래소 프리미엄도 빠르게 축소되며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 역시 약화된 모습입니다. 물가와 금리불확실성, 지정학적 리스크 확대 등 매크로 변수들이 동시에 겹치면서 암호화폐 시장 전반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는 7만 달러 중반대까지 추가 하락할 가능성을 경고하면서 이번 조정은 단순 기술적 하락이 아니라 과열된 시장을 식히는 구조적 조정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만 장기적으로는 금리 방향과 ETF 자금 흐름이 다시 반등할 경우 회복의 단초가 될 수 있다는 전망도 조심스럽게 제기되고 있습니다.